하이요, 좋은 아침입니다. 저는 병원으로 가고 있습니다. 어제 자전거 타고 가다가 야, 왼쪽 손에 워치를 차는데 아무 생각 없이 쌩쌩 밟다가 워치 알, 알림이 땅 띵 울려가지고 아무 생각 없이 왼손 놓고 워치를 딱 본 거예요. 손 딱 놓자마자 바로 깔려가지고 지금 손, 그 손목 완전히 나가고 팔꿈치, 뭐, 무릎, 어, 그리고 어깨 쪽도 쓸리고요. 옆구리도 쓸리고요. 아주 죽겠습니다. 아파가지고. 근데 뭐 남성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사실 쓸리고 뭐 좀 피나고 이런 거는 그냥 뭐 냅두면 낫는다 이런 주의잖아요. 근데 아, 손목이 안 움직여요. 너무 아파요. 어제 다치고 난 직후에는 좀 잘 움직이고 해가지고 아, 괜찮은 줄 알았는데 원래 제가 병원 가는 거 진짜 싫어하거든요. 귀찮아가지고. 근데 이거는 좀 가봐야 될 것 같아서 아침 일찍 병원으로 가고 있습니다. 어, 제 생각에는 뼈 막 만지고 움직여보고 했을 땐 괜찮은 거 보면은 안에 뭐 염증 때문에 부어가지고 좀 압박이 되어서 아픈 것 같긴 한데 좀 손도 저림도 좀 있고 그래도 병원에서 정확한 진단을 받아보기 위해 가보도록, <laughs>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아, 감사합니다. 아, 일단은 조, 아, 요 정도 움직임 조금만 넘어가도 요 척골 쪽에 통증이 좀, 네, 많이 있고요.
네네네. 척골 쪽으로 음, 한번 팔꿈치 여기 한번 붙여보시겠어요?
네. 아, 지금 괜찮습니다.
괜찮으세요?
네네네.
자, 여기서 한 번만 눌러볼 텐데요. 어떠세요?
좀 아파요.
아프세요?
네.
이거는 지금 다행히 뼈는 괜찮은데 연골 문제거든요.
아, 네. 아,
이러면은 이거는 조금 어, 정밀 검사도 좀 필요하고 이게 필요한 상태로 보입니다. 그래서 뼈는 지금 괜찮아서 연골에 대한 검사하는 방식을 좀 설명드렸고, 앞에서 저희가 추가적으로 좀 안내 드릴 테니까 한번 들어보시고 검사할지 말지 한번 결정해 보시면 돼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음, 앞에서 안내 드릴게요. 네.
음.
뭐지? 관절, 관절 조영술 하고 지금 물리치료실 와가지고 냉각치료 받고 냉찜질 받고 있습니다. 와, 관절 조영술 하는데 주사가 거의 뼈 뚫고 들어오는 줄 알았어요. 와, 한 십 분 정도 냉찜질을 하고 관절 조영술 했던 거 어, 다시 또 진료 보러 간다고 하네요. 네, 아, 다행히 연골도 다친 거 없고 타박상이라고 하네요. 걱정을 좀 했는데 다행입니다. 일, 이 주면은 뭐 거의 회복 다 될 거라고 하시고 개쩌는 손목 보호대 하나 <laughs> 득템했습니다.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이발까지 하고 센터 왔는데 어, 드라이를 이상하게 해줘가지고 저는 모자를 네, 급하게 쓰고 그 뭐냐 저희 훈 대표님께서, 네, 최철훈 대표님께서 네, 저희 남자 쌤들 입으라고, 와, 손목 아파. 아, 에이치덱스, 에이치덱스 나시 네일장. 어, 저희 남자 쌤이 네 분 계시거든요. 어, 자, 저희 약간 팀복처럼 입으려고 딱 맞춰 오셨는데 월요일에 또 회의고 해서 다 모이고 하니까 그때 한번 또 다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훈 대표님 감사합니다. 네, 오늘 만들고 있는 자료는 이제 생리학적 기자, 기전을, 생리학적 기전을 기반으로 해서 이제 우리가 한국인들, 한국인들뿐만이 아니라 현대인들이 장시간 앉아 있잖아요. 장시간 앉아 있다 보니까 이제 거기에 따라서 이제 근육의 길이 변화, 길이 변화에 의한 예, 체형 변화, 또 거기에 의한 또 통증, 통증 발생 관련해서 이제 스트레칭을 좀 꾸준하게 매일매일 삼십 분씩은 해주셔야 된다는 내용의 인스타그램 카드 뉴스 네, 만들어 보고 있습니다. 음, 후딱 만들고 있다. 지금 두 시 반인데 네 시 반에 수업이어가지고 안서점에서 후딱 만들어 보겠습니다.
주임쌤, 저 가보겠습니다. 고생하십시오. 이
으로 넣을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서 팔꿈치 쭉 펴.
자료 좀 만들다가 이제 안서점으로 출발합니다. 네 시 반에 수업이어가지고 하, 그 우산을 안 들고 왔는데 비가 좀 오네요. 어, 다행히 많이는 안 오는데 아, 일단은 후딱 가서 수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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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귀엽다. 안녕. <laughs> 오, 세 마리. 야, 한 마리 더 있네요. 오리 가족. 얘가 제일 큰데? 애기들인가 얘네는? 귀엽다. 진짜 오리가 제일 귀여운 것 같아요, 새 중에서. <laughs> 오케이. 다시 셋 당겨놓고 정지 한번 해볼게요. 등 접고, 어, 더 접어요. 더. 끝까지. 오케이. 거의 당기는 것까지는 똑같아요. 오케이, 정지. 자, 여기에서 요거 풀리면 안 돼요. 등 풀리지 않은 상태에서 손아귀에만 힘, 어, 아니, 아니, 풀리면 안 돼요. 어, 요 상태에서 손아귀만 대롱대롱 매달려 볼게요. 그냥. 어, 손에 힘 빼고. 네? 안 내려갈 거예요. 안 내려갈 건데 손에만 힘 풀어봐요. 그냥 매달려만 이렇게. 어, 그렇지, 그렇지. 약간 그런 느낌? 그러면 등에 완전히 무게 느껴지시죠? 그거 유지하면서 내려올게요. 그거 유지하면서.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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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내려가면서도 힘 느껴지셨죠? 다시요. 등 접기, 등 접기. 팔이 올라온다. 등 접기. 등부터 잡아요. 등. 오케이. 손 계속 풀려 있나요? 다시 어깨 뒤로 젖혀야, 뒤로, 뒤로, 뒤로. 날개뼈, 날개뼈, 날개뼈. 팔이 먼저 올라오는데. 어, 오케이. 어? 오케이. 어, 네. 어, 넘어와봐요. 어, 그렇죠. 손아귀 풀고, 오케이. 유지하면서 충분히 벌어져야 돼요. 아, 벌어지니 벌어져. 네. 마지막. 다섯. 오케이. 아, 좋아요. 우와, 어우, 손가락이야. 음.
내려갑니다. 일 층 문이 닫힙니다.
아, 어이, 머리가. 음, 어우, 폰 들기도 힘들어. 폰 들기도. 겁나 아픕니다, 손. 아, 오늘 수업까지 마무리하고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아, 오늘 바깥 일정 다 끝내고 이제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 버스에서 거의 뭐 앉자마자 창문에 기대서 잤는데, 어, 잠들었는데 그 <coughs> 그거 뭐라고 하죠? 그 도착할 때쯤 되면은 눈이 딱 떠지잖아요. 어. 신기하지 않아요? 딱 도착할 때쯤 되면은 눈이 자동으로 딱 떠지고, 심지어 저번에는 그 동료 같이 일하시는 선생님 차 타고 처음 가는 곳을 갔거든요. 어, 처음 가는 곳을 갔었는데도 제가 딱 도착해서 주차하려니까, 딱 도착해가지고 주차하려니까 눈이 딱 떠지는 거예요. 처음 가는 곳인데. 혹시 이거 왜 그런지, 어, 왜 이렇게 딱 도착지에, 목적지에 딱 도착했을 때 어, 귀신같이 딱 알고 깨는지 아시는 분 있으면은 댓글 하나 한번 좀 달아주세요. 너무 신기해, 너무. 짜잔. 도착할 시간에 맞춰가지고 피자를 딱 시켜놨죠. 맛있겠다. 오늘 아까 햄버거 먹고, 아우 내 손목. 햄버거 먹고 아무것도 못 먹어가지고 굉장히 몹시 배가 고픈 상황입니다. 에, 어, 피자 먹으려고 보호대도 풀고 했는데, 어우, 진짜 이게, 어우, 요만큼만 움직여도 겁나 아프거든요? 근데 뼈도 괜찮다 하시고, 제가 연골 그 관절 조영술? 어, 그것도 검사를 받아보고 했는데, 연골도 괜찮고 하다 하셔가지고 뭐 별 이상 없다, 타박상이다 말씀을 해주셨는데, 와, 제 생각에 이거 의사 선생님께서 다른, 다른 분 엑스레이를 착각하셨어요. 이거 무조건이야. 와, 이거 진짜 뼈 부러진 것 같아. 이거 제가 골절 한 번도 안 돼보긴 했는데, 와, 너무 아픕니다. 너무 아파요. 와, 움직일 수가 없어. 움직일 수가. 진짜 수건 한 장 딱 들어도 아프고, 수건 한 장 드는 것도 힘들어요. 와, 이거 일, 이 주면 낫는다는데 큰일이다, 큰일이야. 어머니께서 어, 민혁아 너 삼재다, 조심해야 된다 하셨는데, 아, 조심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아, 계속 계속 다치네, 계속. 음.
일단은 아, 배가 너무 고프니까 피자 얼른 먹도록 할게요. 이 봐봐요. 이, 아, 이 팔에 왼손에 힘을 줄 수가 없어요. 힘을. 이거를 <laughs> 풀어야 되는데, 와, 씨. 와, 의사쌤 이거 엑스레이 남의 거 잘못 보셨다. 와, 이거 내 엑스레이 아니었네. 내 뼈 다 부어지는데. 와, 씨. 아, 잘못 시켰다. 베이컨 포테이토 시켜야 되는데 고구마로 시켰네. 에헤이, 제 피자 같은 거 좀 짠 음식이잖아요, 원래. 짠 음식인데 이렇게 달달구리하게 들어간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에헤이, 저겠노. 음, 잘 먹겠습니다. 아파. 와, 피자도 안 들린다. 피자도 왼손으로 안 들려. 왼손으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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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